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15년차 EBS 영어 강사 샤인입니다. 스스로 독학으로 영어 공부를 해서 그 누구보다도 사실 효율적인 방법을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 빅데이터를 탑재한 이제 영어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이제 어머니들이 아셔야 될 게 3, 4, 5세랑 한 6, 7세는 사실 어머니가 보기에는 안 보이지만 아이의 그 지능 발달에는 나름의 변화가 일어나는 시기예요. 3, 4, 5세에는 그냥 영어라고 하는 것을 막연하게 그냥 그 접하게 인풋만을 막연하게 넣어도 되는 시기였다면 사실 이 6세 정도부터는 하나의 주제, topic이라고 하죠. 주제를 둘러싼 언어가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를 그냥 막연하게 나 그냥 이게 재밌어 라고 해서 보는 게 아니라 아, 오늘의 또는 이 달에 또는 이 주에 target sentence 같은 것 또는 target topic이 있는 상태에서 그것을 둘러싼 다양한 활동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storybook을 접하고 그 다음에 그 스토리에 나온 것과 연계된 chant, 뭐 song 또는 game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는 시기가 바로 6세부터 가능합니다. 이제 어머니들이 아실 거예요. 우리 아이가 어떤 류의 예를 들어 주제를 좋아한다 라는 게 있으면 그것을 집에서 최대한 많이 노출시켜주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굉장히 키가 뭐냐면 어머니들이 엄마표 영어 홈스쿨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나이가 바로 이 나이예요. 그런데 이때 홈스쿨링 엄마표를 한다고 하면서 그 환경을 아이에게만 맡기시면 절대 안 돼요. 바로 엄마가 동참해서 같이 학습자가 되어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게 가장 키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뭐 하나의 storybook을 읽었는데 이 과정에서 storybook and chant and song and game 그 과정에 어머니도 동참한다라는 느낌을 아이가 100% 느끼게 해주셔야지 아이는 이것을 학습으로 인지하지 않아요. 굉장히 중요한 것이 이 나이 때부터 슬슬 영어가 공부인가? <laughs> 영어가 잠깐만 왜 엄마는 나한테 시키기만 하고 엄마는 안 하지? 이거 별로 안 좋은 건가? 라는 것을 인지하는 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환경 속에 엄마도 들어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어머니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 많이 한다는 게 어려운 걸 하실 필요는 없어요. 다만 아이와 거의 비슷한 정도의 흥미를 가지고 임해야 되는 거예요. 어머니가 알다 하더라도, 뭐 예를 들어 쉬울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하더라도 아, 이 영어 자체가 굉장히 재미있는 거고 우리는 사실 재밌으면 쉽건 어렵건 계속 하잖아요. 그걸 아이들도 귀신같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도 아, 같이 엄마도 공부하고 있어. 너랑 같이 이 과정을 나도 가고 있는 거야 라는 느낌을 주는 게 진짜 진짜 중요해요.
사실 생각해보면 우리가 뭔가를 잘하게 됐을 때는 그게 재밌어서거든요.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영어가 재밌을 수 있는 것은 우리 3세에서 5세에서 제가 그렇게 강조했던 어떤 아이가 좋아하는 미디어를 접하는 거 이외에 책만 한 게 사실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책을 고를 때 어떻게 고른다? 엄마가 고른다? 선생님이 골라준다? 아니, 아이가 흥미로운 것을 본인 손으로 고르게 하랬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일단 1번이 해결돼요. 그게 뭐냐면 흥미 유발. 헉, 이게 뭐지? 잠깐만, 커버부터 재밌는데? 여기에 공주가 있어. 누구지? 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지? 그 흥미 유발이 일단 되고 내가 고른 책이고 흥미가 일단 발동됐기 때문에 책을 읽는 것이 one side가 아니라 양방향 interactive reading이 가능해져요. interactive reading. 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말 그대로 스토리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context가 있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context. 그러니까 문맥이 있는 거예요. 언어를 배우는데 아무런 context가 없이 하나의 별도의 문장 또는 별도의 단어, 최악이에요. 아이에게 이 별도의 진짜 아무런 전후 맥락이 없이 단어 이거 딱 주면서 이걸 외워라, 또는 sentence 하나 주면서 이걸 외우고 이걸 따라해라. 최악입니다. 반면에 책은 정확히 반대 속성을 갖고 있어요. 왜냐? 이야기가 처음부터 펼쳐지거든요. 아, 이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이야기가 흘러가는데 이때 이런 영어 표현이 나오는 거죠. 어떤 표현을 취득할지, 어떤 표현, 어떤 단어를 외울지는 아이에게 맡기세요. 그것까지 어머니가 처음부터 크게 간섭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굉장히 자발적인 학습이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그림책, 책입니다. 이제 6, 7세 되면 아이들이 생각을 하고 좀 고차원적인 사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하나의 토픽을 가지고 다양한 방법으로 영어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슈퍼팟에 Today 아시죠? Day 1, 2, 3 학습하고 그 다음에 게임으로 복습하고, 그게 너무나 잘 맞아 떨어지는 나이가 6, 7세예요. 하나의 주제인데 이거를 언제는 이렇게 listening 했다가 언제는 storybook에서 읽었다가 언제는 게임으로 다시 복습했다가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remarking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여러분 marking 아시죠? 마킹. 표시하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앞에 re가 붙었어. remarking. 다시 내가 배웠던 거 살짝 가물가물하고 솔직히 storybook에서 본 것 같긴 하지만 정확하게 이게 뭔지 몰랐어. 아이 머릿속에서 이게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아, 보긴 봤는데 잘은 모르겠어 하는 것을 Today 1, 2, 3 and 게임이 계속 다시 다양한 방법으로 remarking 해주는 거예요. 이 연령대 이것이 가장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사실 요것을 끝낸 다음에 이것과 맞는 이제 movies, 그쵸? 쉬운 거 아이들이 고른 거, 아이 그 수준에 맞게 고른 거, 그리고 애니메이션 그 영화 디즈니까지도 이때도 너무 효과적이에요. 아이가 모국어를 한글이라고 하는 그 mother tongue을 형성을 해 나가는 시기에 어떻게 보면 제2의 언어가 좀 표현이 웃기지만 침범을 하는 시기잖아요. 근데 굉장히 중요한 게 이 침범하는 것이 재밌으면 이거를 침범이라고 여기지 않아요, 아이들은. 이걸 그냥 단순히 놀이고 재미있는 또 하나의 활동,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언어가 완성되어 가는 시점에서는 영어가 특히나 3, 4, 5세도 마찬가지고 6, 7세도 마찬가지고 영어라고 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너무 지겨운 학습으로 다가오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게 다시 한번 우리 이게 사실은 슈퍼팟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자, day 1, 2, 3 하고 게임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 굉장히 좋은 학습 도구거든요. 게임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하는 자발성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한 번 하면 어떤 확실한 보상을 줍니다. 점수가 나온다든지 칭찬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뭐 선물을 준다든지 그런 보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laughs> 효과가 있냐면 또 해요. 중독성이 있어요. 언어 학습도, 즉 영어 학습도 이렇게 재미있는 fun한 하나의 사이클로 느껴지게 한다면 이 모국어 침범이 최대한 적게 일어나요. 민정아, 어떤 책 갖고 왔어? 어떤 거 읽고 싶어? 헉, 아, 이거? 이거 선택한 거야? 야, 이거 뭐라고 써 있는 거야? 헉, 한번 읽어보자. Riddles. Riddles. 이거 뭘까? 지금 보니까, 질문하는 것 같아. 그치? 여기 한번 볼까? 얘들이 지금 귓속말 하고 있네? 귓속말로 문제 내는 거 아닐까? 수수께끼 하는 거 아닐까? 오케이. 자, 보니까 여기 우리 민정이 아는 단어 있어? 한번 봐봐. 응. 와, 아는 거 동그라미 쳐봐. 이것도 알고, 이것도 알고, 이것도 알아? 와, 좋아. 이 나머지는 우리 책에서 만날 거야. 한번 그때 보자. 오케이. 오케이. 한번 들어보자. 오케이. 얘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
맞아. 뭔가를 쳐다보는 것 같은데 얘가 뭐 쳐다볼까? 저게 뭐 새가 있나? 아니면 무슨 곰이 있나? 자, 볼게. What has eyes but cannot see? 눈은 있는데 볼 수 없는 거. 잠깐만, 눈이 있는데 못 본다고? 민정이 너 혹시 이런 거 알아? 눈이 있는데 못 본다. 일단 민정이랑 나는 아니야. 그치? 우리 눈이 있고 볼 수 있어. 대체 뭘까? 자, 여기 한 장 넘기면 답이 나올 것 같지? 그치? 자, 넘겨보자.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과연 뭘까? 궁금해. Oh my goodness! What is it? 야, 민정아, 이거 뭐야? 맞아. 이거 감자야, 감자. 엄마가 감자. 이렇게 막 썩은 거 도려내는 거 봤어, 못 봤어? 맞아. 감자네? 근데 감자에 눈이 있는 건가? 자, 보자. A potato has eyes but cannot see. 감자가 눈은 있는데 못 본대. 세상에. 이거 눈, 지금 눈을 만들고 있는 건가? 야, 재밌다. 아니, 이런 수수께끼가 있네? 자, 그럼 다음 수수께끼 뭔가 우리 이번엔 꼭 맞춰보자. 우리 첫 번째 문제 틀렸어. 그치? 자, 두 번째 문제 맞춰보자. What has ears but cannot hear? 귀는 있는데 못 듣는 게 뭘까? 자, 지금 제가 했던 일련의 과정에 보면 책을 이제 아이가 선택해 왔죠. 그쵸? 아이가 이거 읽고 싶다고 골라왔고 처음부터 엄마가 바로바로 너무 능동적으로 혼자 읽지 않았어요. 아이랑 같이 호흡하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이게 뭘까? 충분히 아이 입장에서 생각할 시간을 줬죠. 그게 키입니다. 그게 될 때 바로 interactive reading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들이 그런 거 걱정 되게 많이 하세요. 책을 읽는데 애가 골라온 책인데. 그리고 근데 사실 우리 슈퍼팟 하시는 분들은 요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AI가 알아서 적정 레벨에 맞는 책들을 curating을 어차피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선택한 책이 너무 터무니없게 어려우면 어떡하나, 너무 터무니없게 쉬우면 어떡하나, 그 걱정은 일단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큰 사실 숙제가 덜어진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관심사의 문제예요. 관심사, 아이가 책을 선택을 했다면, 그 리스트 중에서 선택을 했다면 그 다음부터는 같이 읽는데, 자, 어휘 보실 때 너무 어려운 게 많으면 어떡하냐? 그거는 레벨의 문제라고 했죠. 그리고 AI가 레벨을 curating 어차피 해준다고 했죠. 모르는 단어 분명히 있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적정한 수준일 겁니다. 모르는 단어가 없어도 안 돼요. 왜? 그건 너무 쉬운 책이란 얘기니까. 적정하게 섞여 있어야 돼요. 단어를 보면서 아, 이 단어는 어차피 이 context 말씀드렸죠. 문맥 속에서 등장할 단어예요. 아이들은 처음 보는 단어가 나온다 하더라도 문맥이 있는 한 그것을 추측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을 믿어보고 어머니 걱정 덜어두시고 책 읽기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때도 어머니께서 어떻게 보면 학습에 대한 자각을 하지 못하시고 한 4, 5세 때 했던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살짝은 요즘에는 곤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습을 어떻게 하면 학습인 태가 나지 않는 듯이, 그쵸? 그 밑변에 저변에 깔린 상태로 학습을 알게 모르게 젖듯이 할 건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슈퍼팟 때문에 와서 하는 말이 아니고 <laughs> 그것 때문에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실제 슈퍼팟 안에 그런 오락적인 요소와 학습적인 요소가 너무 잘 녹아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그 할당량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이가 하게끔 만들어 놓은 그 분량만큼을 채우시고 그 엑스트라는 아이에게 그냥 맡기셔도 충분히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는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